안녕하세요. 전당포아재입니다. 모두 건강하게 주일 잘 보내고 계십니까? 어, 깜도 안 되는 것들이 지금 현직 대통령을 구속시키고 참 안타깝습니다. 참 듣기 안 좋은 소식이 들려와서 좀 그러네요. 자, 오늘은 또 되게 비싼 소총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손님이 찾아가기 전에 여러분께 간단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또 실탄을 한번 비교해 볼게요. 왜냐하면 여기 사용하는 탄이 비슷한 게 있고요. 제가 탄을 가진 거는 없어요. 그런데 비슷한 게 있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이거는 이제 잘 아는 오백오십육 나토 탄이고, 이게 이제 에이케이 사십칠 탄, 칠백육십이 by 삼십구 밀리미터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육십오 크리모라는 그 탄이거든요. 그러니까 요거는 지금 뭘 사용하냐면, 어, 육십오 피알씨라는 탄을 사용하는데 얘보다 조금 더 굵어요. 그런데 지금 제가 없어요, 탄이. 그 다음에 요건 이제 삼, 어, 요건 삼백오십팔이고요. 칠백육십이 by 오십일 밀리미터. 그 다음에 요거는 어, 마신 나간트에 사용하는 칠백육십이 by 오십사 알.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삼십육 탄이거든요. 엠원 그랜드에 사용되는 거. 엠원 게런드. 지금 이제 요, 요거하고 비슷한 게 있는데 요거보다 조금 더 굵다 그래요. 요게 이제 탄, 탄피가 조금 더 굵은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없어서 못 보여드리네요. 오케이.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제목이 뭐냐면 요거는 Tikka T three X라는 거거든요. 요게 잡힐지 모르겠는데 요 Tikka T three X 여기 있고요. 이제 Tikka는 그 핀랜드, 핀란드에서 만든 거거든요. 되게 좀 유명한 소총이에요, Tikka. 그런데 요즘 이제 그 아마 베레, 브레다에서 아마 그, 그 합병을 했나 그럴 거예요. 그리고 또 스코프도 되게 비싼 스코프 있거든요. 한번 소개 한번 해볼게요. 여기 이제 전장이 같은 경우는 사십칠 점 오 인치예요. 그러니까 백이십 점 칠 센티미터. 상당히 길어요. 왜냐하면 이게 이제 그 사냥보다는 그 사격 연습용이거든요. 요게 이제 백이십 점 칠 센티미터. 총열의 길이가 이십육 인치. 그러니까 보통 그 소총은 이십이 인치거든요. 그러니까 이십이 인치인데 여기 또 muzzle brake도 있거든요. 보통 그러니까 여기서 요 정도 거리인데 요게 여기까지인데 지금 요건 muzzle brake는 따로 다른 거거든요. 보통 이제 이십이 인치는 한 요 정도밖에 안 되죠. 한 사 인치가 짧으니까. 그런데 얘는 이십육 인치예요. 그 다음 무게는 요게 또 상당히 가벼워요. 비싼 만큼 가벼운 것 같아요. 이게 무게가 되게 많이 나갈 것 같은데, 왜냐면 이게 두껍잖아요. 근데 이게 총열이 또 이게 카본, 카본 배럴이라 그래요. 그러니까 뭐 탄소 뭐, 뭐, 그 특별한 특수강이겠죠. 그리고 뭐 무게가 팔 점 사 파운드, 그러니까 삼 점 팔 킬로그램이에요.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손님이, 어, 이십 대 중반의 손님이 이제 이걸 갖다가 처음에 요거 있죠, 요거 리시버, 요걸 갖다가 그 주문을 해가지고 제가 이제 그 그 이제 그 수리 이전을 해줬거든요. 그리고 다음에 이제 손님 이제 배럴을 따로 사고 스톡하고 이거하고 다 이렇게 따로 산 거예요. 그러니까 리시버 요 자체 요것만, 요거 자체만 얼마냐, 구백 달러예요. 그 다음에 총열, 그러니까 요 배럴 있죠. 여기서 요 부분, 요게 카본, 카본 배럴이라서 그런지 상당히 가볍고요. 요게 육십오 피알씨인데 요게 천칠백 달러예요. 요, 요 배럴 총열 자체만. 그 다음에 요 스톡, 요게 이제 스톡이 이백오십 달러 정도 되고요. 그러니까 총 자체만 한, 한 삼천 달러치 되는 거예요. 대신에 또 이제 Leupold 여기 있거든요. Leupold 포엑스, 어, 브이엑스 어, 식스 에이치디 쓰리 by eighteen by forty-four 이런 거거든요. 요게 지금 스코프가 얼마냐면 천오백 달러예요. Leupold scope가. 그러니까 지금 이게 내가 볼 때 최소 사천오백 달러 가치가 있는 소총이에요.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거 소총을 참 그 사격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요 볼트가 그 Tikka의 장점은 뭐냐면 볼트가 너무 부드러워요. 이렇게 하면 이게 너무 스무스하거든요. 이게 아마 지금 제가 만져본 그 소총 중에서 볼트가 얘가 제일 부드러운 것 같아요. 이렇게 그냥 쑥 흘러내려요. 이렇게 이렇게 부드럽거든요. 이렇게 살짝 높이면은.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그 손님이 내가 볼 때 사격해보고 이십 대 중반의 젊은이가 사격해보고 그 다음에 또 다른 손님한테 또 팔더라고요. 이십 대 후반에 친구한테 파나 봐요. 그러니까 요거 이제 상당히 비싼 가격인데 얼마에 팔았는지는 모르겠어요. 그런데 이제 이 <clears throat> 젊은 친구는 이거 사가지고 사격하고 그 다음에 팔고 또 이제 다른 거 할 것 같아요. 왜냐면 얘는 막 되게 조립을 좋아하더라고요. 조립해서 또 팔아먹고 막 이런 식으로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자기가 사격해 보고 싶은 것 사서 이렇게 조립하고 사격하고 그 다음에 또 팔아먹고 하는 것 같아요. 볼트가 얼마나 부드러운지 한번 볼까요? 아니, 참 죄송합니다. 그 방아쇠가 오, 진짜 부드럽네요. 영 점 이사 킬로그램, 영 점 팔오 파운드. 이거 그냥 진짜 이거 거짓말 못해서 손만 살짝 갖다 대면 발사가 되는 거네요. 아마 사격 연습용이라 그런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여기 그 매거진에는 나 탄이 아마 세 발 장전인데요. 그러니까 뭐 사격 연습하는 데는 대회용에는 뭐 많은 필요가 없는 거겠죠. 대신 이제 육십오 피알씨는 아마 내가 볼 때 아마 오백 야드 이상 장거리 사격을 하는 것 같아요.
오케이, 오늘 저도 처음으로 오랜만에 비싼 소총이 있어서 여러분께 소개했거든요. Tikka T three X 육십오 PRC 카본 배럴 그리고 Leupold scope가 달려있는 약 한 사천오백 달러 가까이 되는 비싼 게 있어서 여러분께 소개했습니다. 다음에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